그 도둑이 친구가 오더니 그 나무 서 있는 가로수에 약간 흙 파여 있잖아요. 이렇게 화분처럼 거기를 가리키면서 저기 있잖아 네 시계 이렇게 한 거예요.
소름 돋아. 거길 아,
그러니까 그 도둑이 뛰다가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던진 거지.
던진 건. 와! 진짜 이거 삐 처리 가능합니까? <laughs> 저 지금 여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그치 그치. 진짜 수법 장난 아니. 시계를 어떻게 가져가 시계를.
진짜. Hola, buenas.
Hola buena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그녀가 한 달 만에 돌아왔어요. 예!
여러분들이 바그녀 너무 사랑해주셔서 저희 1월달에 너무 바빴어요. 드디어 유튜브를 찍을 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들고 온 주제는 바르셀로나 지금 성수기를 맞아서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소매치기도 많이 이 도시를 찾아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소매치기를 잘 안 당해본 거의 모든 것을 지킨 진호 씨와 그리고 저는 한 번만 더 당하면 바르셀로나 떠난다라는 생각을 <laughs> 갖고 사는 사람이거든요.
응.
많이 당해봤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왜 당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 당할 수 있을지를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소매치기를 당하지 않은 진호 씨의 이야기 먼저 들어볼까요?
네.
진호는 제가 알기로는 소매치기를 여행하면서도 당해본 적이 없다고 알고 있는데 무엇이 진호의 팁인 것 같나요?
네.
안 당하는 법.
안 당하는 법, 일단 첫 번째로는, 일단 제 소지품에 대해서 엄청나게 예민하죠, 항상. 엄청 예민하게 다니고 내 물건이 어디 있는지 항상 그걸 인지하고 다녀요. 넣는 데다가 무조건 넣고 뭐 위치를 안 바꿔요. 가방에 뭐 지갑 넣으면은 주머니 안 넣고 무조건 지 가방 안에만 넣고 핸드폰은 겉옷 주머니에 잘 안 넣습니다. 그냥 무조건 아예 손에 꽉 쥐고 다니던가 아니면은 가방 깊숙이. 그래서 제가 항상 넣는 물건은 넣는 자리에다만 넣어요. 그런 식으로 하고 여기 이제 바르셀로나 생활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항상 24시간 소매치기범들한테 노출이 되어 있죠.
노출이 돼 있죠.
그래서 더 예민한 것 같고 특히나 제가 살면서 더 예민해졌다고 느끼는 게 저는 이제 사람 걸어 다닐 때 이제 햇빛 같은 게 이제 뒤에서 비치면 제 그림자도 앞으로 나오고 뒤에 있는 사람들 그림자도 앞으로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이 그림자를 관찰을 해요. 이 사람이 너무 나한테 뒤에 가깝게 붙고 계속 있는다 하면은 그림자를 보면서 그 뒷사람을 관찰을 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맞아요.
그리고 약간 에스컬레이터 지하철 같은 데나 뭐 백화점 이런 에스컬레이터 탈 때도요.
거기 진짜
저는 이제 주로 일할 때는 배낭을 매니까 어쩔 수 없어요. 가방이 뒤에 있으니까. 그래서 탈 때 그냥 앞을 보고 이렇게 딱 타는 게 아니라 저는 무조건 레일 쪽으로 몸을 돌려서 옆으로 올라가요.
옆을 보지.
지하철에서 무조건 그런 식으로 합니다.
맞아.
왜냐면 에스컬레이터 탈 때 가방 여는 걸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지하철 탈 때는 그렇게 올라가요.
맞아.
그런 식으로 저는 하고 있어요.
그냥 정신 차리란 얘기네요.
네, 저는 일단 똑바로 정신을 차리고 있습니다. <laughs> 정줄 놓는 순간 그냥 소매치기들은요 그걸 다 알아요. 왜냐면 이게 보여서 물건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한 대상을 정하면 그 대상을 계속 쫓아다니거든요.
맞아. 맞아.
그리고 그 사람이 긴장의 끈을 살짝 푸는 순간 그때를 딱 노려서 가져가는 거예요.
맞아요.
뭐 물건이 보여서 이렇게 가져가는 것도 있지만 이거는 이미 너무 무방비 상태라서. 근데 일단 한번 타겟을 정하면 그 사람 계속 쫓아다니니까 그냥 계속 전줄 안 놓고 다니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권 같은 거는 저는 웬만하면요 안 꺼내요. 꺼낼 때가 입국 심사할 때 그리고 호텔 체크인할 때 빼고는요 저는 가방에 넣고 절대 안 빼요 저는. 그리고 뭐 호텔에도 웬만하면 저는 안 놓습니다. 왜냐면 제가 아는 공간에 무조건 저랑 있어야지만 안심된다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가방 제일 안쪽에 웬만하면 제일 안 여는 지판에다가 넣고 절대 안 꺼내요. 그런 식으로 다닙니다 저는.
끝인가요?
네.
저는 소매치기를 여행하면서는 안 당했는데 여기 살면서 2번인가 3번인가 당했어요. 첫 번째는 핸드폰 잊어먹었어요. 산지 한 2, 3주밖에 안 된 새로운 핸드폰이었는데 잊어먹었어요.
음.
근데 그거는 정말 슬픈 게 결국에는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되더라고요. 걔네가 잘못했지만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네, 빌미를 줬어요.
아, 빌미를 줬어요?
코트 주머니 핸드폰을 놓고 있었고 되게 그때 어디 늦어가지고 되게 종종걸음으로 약간 누가 봐도 정신없이 막 이런 거 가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 당하기 좋은 고딕지구에서 당했고요. 노래를 듣고 있었는데 노래가 잘 나오다가 끊긴 거예요. 그때 바로 0.5초 만에 알았어요. 아, 누가 내 핸드폰을 가져갔구나.
무선이었어요? 유선이었어요?
유선이었어요.
아, 그 선까지 끊어서 가져간 거야.
선을 그냥 이렇게 떼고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노래 끊기는 순간 누가 내 걸 가져갔구나 알고 골목 뒤를 딱 뒤돌아봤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아, 무서워.
그러니까 누가 훔쳐서 내가 봤을 땐 가게 아무데나 들어간 거예요. 손님인 척. 그럼 잡을 수가 없잖아요.
음,
솔직히 저도 생사람 잡고 너 내 핸드폰 가져갔냐고 할 수 없잖아요. 그게 첫 번째였고 저는 잊어먹자마자 뭐 5초 안에 모든 걸 받아들이고 집에 다시 갔어요.
맞아.
<laughs> 약속이고 나발이고 그냥 집에 가서 핸드폰 하고 나중에 위치를 찾아보니까 파키스탄인가 어디 가 있더라고요.
네, 아, 아, <laughs> 세계 여행 중이군요.
살려서 갔어요. 그래서 그때 좀 너무 충격을 받았고 두 번째는 카페에서 당했어요. 카페에서 제가 이렇게 우리 팀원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맞은편에 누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런 소파에 제 가방을 놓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이미 소매치기를 당했잖아요. 정신이 좀 들어가지고 핸드폰이랑 지갑은 무조건 제 바지 주머니에 넣고 있었어요. 앞주머니. 저는 맨날 거의 스키니를 입으니까 바지 주머니에서 빠질 일이 없거든요. 제 살과 바지 사이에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그 안에 그냥 <laughs> 핸드폰을 넣는 거고 지갑을 넣는 거라서 한 걸음을 걸을 때마다 이게 있구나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아, 있구나, 잘 있구나. 그래서 주머니에 넣고 있었고 가방은 별로 중요한 게 없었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좀 편하게 놓고 있었어요.
음.
근데 어쨌든 진짜 조그마한 의자, 1인용 의자에 내 몸과 가방이 옆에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 가방이. 믿을 수가 없었어요.
매직!
<laughs> 그래서 종업원한테 가서 상황을 얘기했어요. 내 가방이 없어졌다. 근데 난 내 가방이랑 계속 같이 있었고 내 앞에 친구도 있었다. 근데 그 종업원이 아까 좀 수상한 사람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아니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 이해가 안 간다. 그래서 제가 너무 의아해서 CCTV를 저한테 보여줬어요. 데리고 들어가서.
CCTV.
근데 어떤 남자가 제가 앉아있을 때 가져가더라고요. 진짜 제가 에코백이었는데 이렇게 팔끈이 길잖아요. 거기에 자기 손을 이렇게 넣고 쓱 인형 뽑기 하듯이 쓱 들어서 바로 들고 나가더라고요. 그걸 잊어먹고 약간 와, 한 번만 더 당하면 여기 살지 말아야겠다.
어, 소름 돋아.
너무 아무나 의심하게 되고 <laughs> 그렇잖아. 그림자처럼 누구만 오면 누구지?
아, 맞아요.
뭐지? 이러고 한참 길 걷다가도 뒤를 한 번씩 봐요.
맞아요. 맞아요.
오, 노이로제야 진짜로.
그림자도 안심하면 안 돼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잊어먹은 거는 뭐 선글라스 잊어먹었고요.
음,
그리고 제가 뭐 만든 카드 지갑 이런 것도 잊어먹었었어요. 뭐 돈 같은 건 거의 없었고. 그래서 제가 배운 팁이라고 한다면 저는 경험에서 이제 우러나온 게 아직도 저는 핸드폰 바지 주머니에, 지갑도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니고요.
음, 음, 맞아.
그리고 뭐 가방 같은 것도 무조건 다 앞으로.
음, 음,
단지 멋은 안 날지언정 앞쪽에다가 항상 옆으로 매는 것도 이렇게 앞에다가 놓고.
음.
그리고 일단 뭐 엄청 좋은 건 안 하죠. 저도.
겨울에는 저는 이 방법 투어할 때도 손님들한테 많이 말하거든요. 일단 크로스백을 이제 조그만 걸 많이 들고 다니니까 크로스백을 먼저 옷 위에다 메고 그 위에다 딱 겉옷을 입으라 그래요.
자켓.
그럼 옷이 한번 가방을 가려주잖아요.
맞아.
그리고 정신 팔리다 보면 이제 크로스백은 등 뒤로 많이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넘어가도 아예 옷 안에서 뒤로 넘어가는 거니까 저는 그게 조금 더 안전하다 생각하고 실제로 저도 겨울에는 그렇게 많이 하고 다녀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여행 다닐 때 일단 너무 거지 몰골로 하고 다니기 때문에 예, 진짜 너무 거지처럼 하고 다녀서 누가 봐도 쟤는 돈 없어 보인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그리고 뭐 현지인 취급을 또 많이 당할 정도로 거지꼴로 하고 다녀서.
한 번만 소매치기 더 당하면 내가 소매치기가 될 거예요. <laughs> 내가 하고 다닐 거예요. <laughs> 정말 그게 당하면 멘탈이 나가요, 진짜.
맞아요.
꿀팁이 있다면 이거는 잃어버렸어도 덜 슬픈 게 뭐냐면 구글 드라이브 같은 거 미리 아니면 아이클라우드 이런 거 요즘 다 있잖아요.
아, 맞아. 음,
그거 자동으로 연동시켜서 찍는 순간 바로 올라가게 해서 사진이라도 잃지 않는 게 덜 슬픈 방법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웬만한 중요한 거는 백업 시켜놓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여행할 때 옛날 쓰던 핸드폰에다 유심 박아서 오세요.
맞아요. 그게 제일 좋아요.
<laughs> 버려도 되는 거.
<laughs> 진짜 너무 진짜 한 번 가는 여행이라서 너무 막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하고 좋은 거 이렇게 하고 올 수도 있지만 그만큼 그게 더 타깃이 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제 요즘에 아이폰 또 새로 나왔잖아요. 11. 그거 쓰면요. 주변에 소매치기들 눈짓으로 자기들끼리 수신호 다 해요. 그래서 저 사람이 무슨 핸드폰 갖고 있다. 조심해라. 네, 그런 거 다 얘기합니다. 자기들끼리. 아이폰 11이다.
근데 저도 지금 하나 아이폰 11 훔치려고 기대하고 있는 거 있거든요.
<laughs>
보고 있나?
명랑한 길잡이 가이드님 거 훔치려.
우울한 길잡이를 만들어주겠다. 그래서 어쨌든 요약을 해보자면 결국엔 조심하는 게 답인 거죠. 좋은 거 들고 다니지 말고 이렇게 예민하게 딱 그림자도 보고
그쵸? 본인 스스로가 예민하게 자기 물건이 어디 있는지 항상 인지를 하고 다니는 게 가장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는 게 짱이죠. 예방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거.
유럽에서 지금 이 영상 보고 있을 당신 뒤에서 누군가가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그거밖에 답이 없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잃어버리면 빨리 마음 비우고 맞아요.
남은 여행을 즐겁게 하세요.
긍정적으로 하는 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 큰 도움이 되지는 않았겠지만 근데 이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네. 맞아요.
소매치기를 찾아서 혼낼 수도 없고 경찰도 못 찾는데.
맞아요. 그 자리에서 잡는 거 아닌 이상은 거의 못 찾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 맞아. 그 자리에서 와! 얼마 전에 소매치기 봤잖아요. 람블라스 거리에서.
어디서요?
그때 명기 혜연이랑 같이 있었을 때 어떤 영국 사람이 자기가 시계가 없어졌다고 막 그래서 그 뛰는 걸 보고 있었는데 진짜 기적적으로 거기에 경찰이 순찰을 하고 있어서 바로 그 애를 잡았어요.
<gasps> 와우.
그리고 걔를 다 검사를 했어요. 옷 자켓 다 벗기고 주머니를 다 확인을 했어요.
와우.
근데 안 나온 거예요.
와, 차고 있었어?
안 나온 거예요. 시계 차고 있었는데 시계를 끌러서 간 거예요. 얼마나 손재주가 좋아요.
와우.
간 거예요. 경찰도 못 찾아서 이제 그 영국 사람한테 무슨 일이냐 설명을 해봐라 해가지고 막 엄청 그 사람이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그때 최명길 씨가 뭐라고 했냐, 명길 씨가 그 사람 이런 비밀스레 있을까요? 저 안에 있다.
아.
저 안에 숨긴 것 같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거기서 나왔어요?
아니 끝까지 모자는 안 벗겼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와 우리가 저 안에 있는데 막 명길 씨가 그런 거 있는데 더 소름 돋는 게 그 주변에 그 사람의 친구가 있어서 도둑에. 그 도둑의 친구가 오더니 그 나무 서 있는 가로수에 약간 흙 파여 있잖아요. 이렇게 화분처럼 거기를 가리키면서 저기 있잖아 네 시계 이렇게 한 거예요.
소름 돋아. 거길 파요. 아,
그러니까 그 도둑이 뛰다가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던진 거지.
던진 건. 와! 진짜 이거 삐 처리 가능합니까? <laughs> 저 지금 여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그치 그치. 진짜 수법 장난 아니. 시계를 어떻게 가져가 시계를 이렇게 싹 하고 갖고 온 거야.
진짜.
그걸 얼마 어제 며칠 전에 봤어요.
아, 진짜.
놀랐어요. 그래서 피할 수 없고 술 먹고 돌아다니지 마세요. 사실 그 영국인도 술 엄청 취해 있었어요.
맞아, 술 먹으면은. 그래도 최대한 좀 또 방법이 있다면 위험한 곳은, 위험하고 으슥한 곳은 안 가는 게 좋습니다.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오늘의 여러분들이 소매치기를 안 당할 수 있는 꿀팁이랄까, 그리고 다시 한번 경각심을 일으켜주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봤어요.
괜시리 가방 한번 열어봐야겠어요.
저 아니에요.
저는 돈은 안 갖고 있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음 영상 예고를 해볼게요.
헤, 헤헤.
다음 영상 뭐죠? 바르셀로나에서 10,000원으로 하루 살아보기, 10,000원의 행복, 10유로죠.
10유로, 10유로, 10유로.
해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주머니 사정이 딱 이렇게 짜여져 있다면 10유로를 어떻게 사는지 저희가 아침부터 밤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네. 어. 음. 아, 그럼 우리 아침부터 밤까지 같이 있어야 돼요?
네. 절대 속임 없이, 속임수 없이 딱 10유로로.
정말 리얼한 제 모습을 보여줘도 되나요? <laughs>
네, 뭔진 모르겠지만 집에 있는 거 먹지 않기.
네.
그걸 룰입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 영상이 올라오는 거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해놔야겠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날 수 있도록 빠이빠이.
Hasta luego!
Hasta luego.